지금 설명드릴 부분은 PQube3에 있는 데이터를 FTP 프로토콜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FTP는 우리나라에서는 RFTP라고 하는 쉐어웨어가 있죠. 그런 쉐어웨어를 이용해서 파일 자체를 폴더 전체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입니다. 전산을 전공한 사람들은 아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쓰고 있는 프로그램 FileZilla라고 하는 쉐어웨어를 이용해서 이렇게 합니다. 이 FTP의 username과 패스워드는 configurator를 설정할 때에 이미 다 기록을 해 두어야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월별, 일별 데이터가 보이게 됩니다. 연도별, 월별 파일들을 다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런 파일들을 통째로 PC에 특정한 폴더로 다운로드 받는 방법입니다. 전산을 하신 분들은 아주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사용하게 되면은 USB로 다운받는 것보다 네트워크를 통해서 신속하게 다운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FTP를 사용할 줄 모르면 그냥 USB를 PQube3의 USB 슬롯에 꽂고 다운로드를 받으면 되겠습니다.